자, 오늘은 경기 광주 시내권입니다. 바로 도심형 전원주택인데요. 2억 5천만 원 가격 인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입니다. 날씨가 정말 살인적입니다. 푹푹 찌고 있고요. 가만히 서 있어도 그냥 땀이 비 오듯이 주르르 흐릅니다. 평소에 땀이 없는 스타일인데요. 이 날씨만큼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자, 오늘도 저희 모든 팀원들이 휴가를 떠난 관계로 저 혼자 촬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항상 옆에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없어지니까요. 그 사람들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것은요, 경기 광주 쌍령동입니다. 바로 앞에 경기 광주 시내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대형 이마트, 준대형 병원, 그리고 CGV까지 다 전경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안천이 쭉 흐르고 있고요. 그 경안천에는 공원도 조성이 되어 있고 자전거 전용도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까지 아주 잘 꾸며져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이 단지가 위치한 이곳에는요, 주변에 다 숲세권, 그리고 앞이 쭉 펼쳐지고 있는 전망까지 보시면 할 겁니다. 자, 이곳의 총 면적은요, 126평으로 되어 있고요. 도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연면적은 벙커 주차장이 굉장히 넓거든요. 이 벙커 주차장 포함해서 101평으로 되어 있는 건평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최대 6대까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차 많으신 가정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기반 시설은요, LPG 공용 벌크 난방이라서 일반 LPG보다는 요금이 조금 절약되겠다 생각이 들고 있고요. 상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자, 오늘의 분양가는 최초 분양가에서 2억 5천만 원이 할인됐고요. 지금 현재가가 15억 5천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꼼꼼하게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단지 도로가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네요. 지금 현재 폭이 6m 도로로 되어 있고요. 전면 공지까지 하면은 약 8m 도로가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량 양방향 교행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 뒤쪽으로는 숲 조망이 보이는 그런 세대도 있습니다. 자, 할인되는 세대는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세대와 그리고 오늘 이렇게 전망이 좋은 요 세대가 할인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엘리베이터 세대도 있습니다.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타입들이니까요. 오셔가지고 상담 한번 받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니까요. 구경 삼아 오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 벙커 주차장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잘 나왔고요. 그리고 전망을 아우르는 그런 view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하 1층과 지상 3층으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되어 있고요. 하단부는 화강 암으로 해서 이렇게 벙커 부에는 석재 마감, 그리고 위쪽으로는 파벽으로 해서 이렇게 투톤 마감이 되어 있는 아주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벙커 주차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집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두 군데의 출입구가 있어요. 주차를 하시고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여기 별도 출입문 통해서 지층과 지상부로 연결이 되어 있는 공간, 그리고 이쪽에 바로 외부 계단을 통해서도 정원과 실내 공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벙커 주차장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만큼 넓습니다. 차를 앞으로 바짝 당기면은요, 총 6대까지 이렇게 주차 가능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오버헤드까지 달릴 예정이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 벽면에는 템바보드로 해서 포인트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도 다 마무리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라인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공간은 상당히 널찍한 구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가 별도 출입구, 지상부와 연결이 되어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콘센트는 다 이렇게 깔려 있기 때문에 전기차 충전기 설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에 슬라이딩 문이 하나 달려 있죠. 이 문을 이렇게 여닫을 수 있는 공간, 한 3평 남짓 이렇게 보이지는 공간이기 때문에 엔트리 선반 짜셔가지고요, 활용도 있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주차장이기 때문에 차에 바로 실을 수 있는 그런 것들, 뭐 캠핑 물품이라든지 낚시 물품 뭐 이런 거 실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바로 지층에서 지상부로 갈 수 있는 현관 공간인데요. 현관은 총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지하 1층의 현관, 그리고 지상 1층의 현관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로비 같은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놨습니다. 이쪽에도 신발 수납장이 또 있네요. 자, 이런 느낌의 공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놓은 것 같습니다. 앉으셔가지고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외출하시고 딱 들어오시면 손 바로 씻을 수 있거나 급한 용변들 해결할 수 있게끔 여기에 비대칭 변기까지 하나 갖다 놔 드렸네요. 거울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저는 잠시 이 문을 통해서요, 계단 보고 외부 계단을 통해서 정원과 실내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중문은 사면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진입을 하면 이렇게 계단실이 나타나고 CCTV 4대가 있다는 거 확인이 되겠습니다. 계단 밑 공간도 활용하면 좋겠죠. 멀바 원목으로 계단 상판, 라인 등으로 이렇게 계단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차장 설명하다가 잠시 빠뜨린 것 같네요. 여기에 택배 보관함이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이 외부 계단을 통해서 정원으로 한번 진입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왔고요. 딱 들어오시면은 바로 맞은편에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현관문이 딱 보여지고 있고요. 정원도 널찍하고 사용감 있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이쪽이 거실과 주방이 있는 그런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널찍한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서 나오시면, 실내에서 나오시면은요, 이렇게 테라스를 이용하시기도 굉장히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잔디로 해서요, 녹지 공간도 보실 수 있게끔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여기 1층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건물의 외관이 잘 보이지 않았죠. 자, 요런 느낌의 웅장한 그런 건물의 형태를 갖추고 있죠. 투톤의 파벽으로 되어 있고요. 상당히 멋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땀이 잘 안 나는 <laughs> 타입인데, 이야, 진짜 이 땀인지 물인지 모를 것들이 지금 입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좀 짭조름하니 <laughs> 그런 맛도 느껴지고 있는데, 진짜 더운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늘이 체감 온도가 약 40도라고 그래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그래서 건강 잘 챙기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앞쪽이 경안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 전용 도로라든지 산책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경안천 바로 건너편에 이마트라든지 CGV 영화 상영관, 그리고 시내가 딱 있는 그런 곳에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만큼 시내 가깝고 인프라를 접해 있는 단독주택 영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쪽으로는 석재로 다 이렇게 시공을 해 드렸기 때문에 야외 테이블 정도 까셔 가지고요, 야외 생활 즐기시기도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현관을 통해서요, 지상 1층에 있는 현관으로 한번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지층에 있는 현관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죠. 여기도 양쪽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 신발을 수납하고 남는 공간에는 뭐 생필품들 보관하시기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올리브톤의 중문도 상당히 멋지게 양개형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도 전신 거울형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양개 중문을 열고요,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을 딱 열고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폰이 날씨가 덥다고 온도가 너무 높아서 아이폰을 할 수가 없다고 짤막한 글을 남기고 꺼져버리네요. <laughs> 그만큼 날씨가 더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현관문을 딱 열고 들어오시면, 자, 여기가 아까 지층에서 잠시 보였던 계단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조금 다른 집과 차별화된 부분은 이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실내 공간과는 이렇게 또 하나의 중문을 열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요거는 조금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 문을 여시면은 자, 이렇게 널찍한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딱 봐도 뭔가 쾌적하고 개방감이 있어 보이죠? 그만큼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는 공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1층 공간입니다. 전체적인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거실 공간, 그리고 다이닝 공간, 그리고 널찍한 주방이 형성이 되어 있는 주방, 그리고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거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DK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가 어디서 어디까지가 거실인지 명확하게 구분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널찍하고 자유분방하게 니즈에 맞게끔 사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널찍하게 활용할 수 있는 구조. 그리고 아트 월은 두 군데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메인 아트 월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여기도 TV 거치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 있고, 또 하나는 이쪽 벽면을 통해서 TV 배치까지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아까 밖에서 보셨던 여기 데크 테라스, 그리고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출입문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 면은 전체 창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앞이 빵 뚫려 있는 view를 보시면서 이렇게 거주가 가능한 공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카페에 온 듯한 그런 느낌까지 들고 있죠. 채광은 한껏 쏟아지고 있습니다. 층고도 한 2m 80 정도 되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개방감은 아주 시원하게 느껴지고 있는 실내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 식탁 등 이렇게 보여지고 있죠. 이 아래쪽으로 해서 식탁을 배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금 꾸며 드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다이닝 공간과 이런 거실 공간은 정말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쾌적합니다. 그리고 천장 쪽에는 간접 조명, 직부등, 그리고 실링팬, 그리고 거실 공간과 여기 다이닝 공간 앞쪽으로 해서 시스템 에어컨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폴딩 도어 같은 경우에도 전체 다 이건 시스템으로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단열에 전혀 문제가 없겠고요. 이 폴딩 도어를 전체적으로 개방을 하시게 되면 이 다이닝 공간과 연계해서 이런 석재 테라스와 정원을 동시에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바베큐라든지 음식 장만하셔가지고 바로 밖에서 이용을 하셔도 되는 그런 용이한 점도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쪽에도 대형 피스창 다 껴놓고요. 앞쪽으로는 바 형식의 테이블을 한번 놔봤고, 이렇게 전망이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맥주나 와인, 커피 한 잔 들고요. 좋은 음악을 들으시면서 이렇게 탁 펼쳐져 있는 경기 광주 시내권 city view를 감상하시는 공간으로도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일랜드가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아일랜드는 조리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건식 무늬목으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으로 채워져 있고요.
자, 상판과 측면부는 전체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고요. 저기 뒤쪽에 싱크 공간에도 다 세라믹 상판, 그리고 미드웨이 공간도 다 세라믹으로 꾸며드렸습니다. 아일랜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한 2.5m의 기장과 한 1m 30 정도의 폭을 갖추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조 싱크 볼 하나 보이고 있죠. 자, 싱크 볼은 깜포레 제품으로 되어 있네요. 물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 메인 싱크 볼은 제 뒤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잠시 아래 공간 살펴보면요. 여기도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 오른쪽 하단부에 LG 식세기, 식기세척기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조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을 열어보니까 다운리프트 형식으로 수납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밥솥 공간으로 이렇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네요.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냉동고로 꾸며져 있습니다. 층고가 높고요. 수납 공간은 발끝에서 천장 끝까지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은 넉넉하게 잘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최고급 건식 무늬목으로 이렇게 전체적인 마감을 했습니다. 꽤 괜찮게 잘 놓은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쪽 공간에는 LG 오브제 제품의 광파분 렌즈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상하부장, 2단 상부장 되어 있고요. 포인트를 줬네요. 깜포레 대형 싱크 볼, 싱크 볼 사이즈가 되게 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전 되어 있고, 이런 조리 공간이 널찍하기 때문에 이런 쪽에 커피 머신, 토스트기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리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널찍하게 잘 형성이 되어 있네요. 이런 느낌의 공간. 그리고 인덕션 상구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후드가 이렇게 트윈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꽤 널찍한 구조로 갖춰지고 있고요. 냉장고가 많으신 가정에게는 조금 더 추가할 수 있는 배치 공간 남아 있습니다. 팬트리장 조금 더 추가적으로 넣으셔가지고 선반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널찍한 공간, 카페처럼 보여지는 1층 공간 거의 다 살펴봤습니다. 자, 마지막 1층 내부 공간인데요. 여기에 1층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는 조금 불가할 것 같고, 외출 시에 바로 손 씻을 수 있는 세면대는 건식으로 해서 밖으로 빼드렸습니다. 이렇게 거울도 잘 나와 있고요. 매립형 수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이 하나 달려 있죠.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변기 되어 있습니다.
샤워는 불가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요, 계단을 통해서 2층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망은 상당히 좋습니다. 전망은 뭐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으니까요. <laughs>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은 거의 부부만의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식적인 침실이 3개밖에 없고요. 하지만 여기 2층 공간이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바로 앞쪽으로 가벽을 설치해서 막으시면 방이 만들어지는 구조니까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족분이 많지 않다고 했을 때는 이 전체를 부부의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창에 준하는 널찍한 창을 썼고요. 이쪽에서도 저기 이마트가 보이네요. 제 앞에 이마트가 보이고 city view가 한눈에 쫙 펼쳐지는 전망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치형 구조로 되어 있고 안방 침실과 드레스룸 그리고 욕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침실은 널찍하게 잘 놨죠. 이쪽으로 침대를 놓고요. 이쪽 커튼을 탁 젖히시면은 city view가 한눈에 딱 보여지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전창, 이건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창을 탁 열고 나가시면은요, 후정이 있는데요. 후정이 상당히 잘 나왔어요. 자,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놓으시면 석재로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석재 테라스 이렇게 보여지고 있죠. 널찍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녹지 공간 잔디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추가적인 조경수 식재하시면 정말 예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울타리는 아직 시공 전인데 전체적으로 울타리 시공은 마무리 깔끔하게 잘 될 테니까요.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경사도도 없고요. 쾌적한 공간으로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는 것도 장점으로 들 수 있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테라스 공간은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벽동도 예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죠. 자쿠지 공간은 한 두세 분 정도 앉으셔 가지고 노천탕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잘 꾸며져 있죠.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자쿠지 즐길 수가 있는 그런 프라이빗 후정 공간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뒤쪽의 후면부의 건축물 모습은 이런 느낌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살짝 살짝 스케치 영상을 짤막짤막하게 보내드리고 있죠. 요거는 올해 초 겨울에 찍은 거니까요. 잔디 색깔이나 요 푸르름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그때 찍은 걸 재활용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경안천이고요. 저기가 운동할 수 있는 뭐 농구 코트, 축구장 이렇게 다 갖추고 있고요. 대형 병원도 보여주고 있고 CGV, 이마트 이렇게 펼쳐지고 있는 바로 도심권에 있는 단독주택 단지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심권에서 전원 생활을 누리고 싶다고 하시는 가정이 있으시면 이 집을 추천드리니까요.
한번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다가 2억 5천만 원이 할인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것 또한 한번 이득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와서 이 아치형 구조가 보이죠? 이 아치형 구조가 이렇게 진입을 해보면은요, 오른쪽에 붙박이장이 5칸 준비가 되어 있고, 맨 오른쪽에는 전신 거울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자, 이 집의 드레스룸이 화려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수납 공간은 꽤 나쁘지가 않아요. 이쪽에도 총 8칸의 수납 공간, 맨 끝으로 해서는 서랍장과 액세서리 수납장, 그리고 환기창이 보여지는 구조. 여기도 아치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문이 달려 있습니다. 안방 욕실 공간이고요. 오른쪽에 세면대, 조적 마감이 된 요 건너편에는 변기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해서 욕조와 샤워 부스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오른쪽에 문이 보이고요. 바로 문 열고 오른쪽에 보시면 세면대가 만들어져 있고, 매립형 수전과 터치형 조명 거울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해서 조적으로 경계를 뒀고요. 안쪽으로 해서는 다 비데 일체형 변기가 이렇게 앉아 있네요. 그리고 상단부로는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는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자, 반대편으로 딱 보시면은 여기에 욕조가 아주 아담하게 앉아 있습니다. 한 번 딱 앉으셔가지고 전신욕 정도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욕조가 잘 꾸며져 있습니다. 수전도 매립형으로 해서 골도 수전 잘 나와 있고요. 여기서는 딱 앉으셔가지고 와인 한 잔 드시고요. 딱 들어서 이런 전망을 보시면서 반신욕 즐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망이 이 집을 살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샤워 끝나셨으면 몸을 한번 헹궈야 되겠죠. 요 샤워 부스로 딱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해바라기 샤워기 수전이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호텔 뺨치는 그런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2층 공간도 다 살펴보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정식적인 침실은 3개밖에 안 됩니다. 침실이 3개인데 차가 6대 있는 주차장 공간, <laughs> 약간 언밸런스 하긴 한데 그만큼 뭐 주차장 공간도 꼭 주차뿐만 아니라 다른 용도로도 활용을 하셔도 되겠죠. 반을 뚝 잘라 가지고 스크린 골프장 만드셔도 되는 공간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2층 마지막 공간인데요. 여기에 또 하나의 다용도실처럼 느껴집니다. 이게 보일러실이고요. 왼쪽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를 이쪽으로 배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터닝도어가 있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후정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동선으로 잘 꾸며져 있는 것 같고요. 자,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오시면 전체적인 공간은요, 여기 방이 하나 있고, 맨 끝에도 전망이 아주 좋은 방, 그리고 방과 방 사이에 욕실이 있는 구조. 제가 이렇게 올라왔던 계단실도 답답하지 않게 창도 잘 냈고요. 바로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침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이 제일 작은 방 같아요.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퀸 사이즈 정도 침대와 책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해 보입니다. 코너창 되어 있고요. 여기도 숲이 보이는 창으로 전망을 잘 냈네요. 밤이 주렁주렁 많이 열렸습니다. 아직 밤을 수확할 그런 계절은 아니겠죠? 가을에 다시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침실도 보셨고, 여기에 1층 공간과 마찬가지로 또 하나의 보일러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복도 공간은 화이트 인테리어에서 조금 모던하게 잘 꾸며진 것 같고, 천장 조명은 라인 조명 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가 약간 답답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환기창과 픽스창 이렇게 냈습니다. 바람이 양방향으로 잘 들고 있고요. 자, 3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각 층에 화장실이 있었죠. 지층에도 화장실이 있었고, 그 다음에 1층, 2층 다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총 4개의 화장실 되어 있고요. 여기도 욕조가 보여지고 있고요. 안방 욕실과 비슷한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네요. 자, 이런 느낌. 세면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매립형 수전, 그리고 조명 거울 되어 있고요. 하단부로 해서 수납 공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 세면대 맞은편으로 해서 이렇게 변기가 또 비데 일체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변기가 4개가 총 있었죠. 4개 모두 비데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해서는 환기창 나와 있습니다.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해서 똑같이 욕조가 이렇게 딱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매립형 수전. 여기도 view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대형 픽스창을 이렇게 뚫어놨고요. view를 보시면서 반신욕 즐겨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런 느낌. 세 번째 침실입니다. 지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방은 널찍하게 잘 나왔더라고요. 층고 보세요. 박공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방에 쟁탈전이 벌어질 정도로 이 방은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view부터 한번 볼까요? 이 집의 장점은 view죠. 그리고 시내권이라는 거, 그리고 도심 속 전원주택이라는 게 이 집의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우리 집 단지 view가 보이는 구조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도로기 때문에 집이 안 들어오죠. 쾌적한 전망 이 방에서 누릴 수가 있겠고, 여기서 보니까 전체적인 단지가 이렇게 보이네요. 또 영상 보시면서 산이 저렇게 깎여 있고 마감이 안 돼 있고 불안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건데요. 다 마감이 됩니다. 옹벽을 다 쌓아 가지고요, 안전하게 단지를 보호를 할 거니까요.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붙박이장 총 5칸 되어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천장은 여기 실링팬 들어와 있습니다. 오픈하자마자 약 10개월 전에 한번 방문을 했고요. 오늘 또 한번 방문을 해 봤습니다. 딱 두 세대에 한해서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벌써 지어지고 있는 집들은 계약을 통해서 다 짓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세대와 또 다양하게 정원 넓은 집, 그리고 실내가 넓은 집까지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꼼꼼하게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였고요. 오늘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촬영을 했는데 좀 불편하지 않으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양해 바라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한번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